세상에 이런 일이 다 일어나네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일 오호라티비에서 알려드리는 헤드라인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일이삼 비상계엄 관련 내란 혐의로 두 번째 공판에 출석했습니다. 이번 재판에서는 피고인석에 앉은 윤 전 대통령의 모습이 처음으로 공개되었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부터 이틀간 일 차 경선을 진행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영남 지역 순회 경선에서 구십 퍼센트가 넘는 득표율을 기록하며 대세론을 굳혔습니다. 경기도 광명시 신안산선 공사장 붕괴 사고로 실종됐던 오십 대 근로자가 닷새 만에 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경찰은 시공사와 하청업체 관계자 등 세 명을 업무상 과실치사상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서울 관악구 봉천동의 한 아파트에서 화재가 발생해 한 명이 사망하고 일곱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경찰은 방화 용의자로 추정되는 육십 대 남성이 현장에서 숨진 채 발견되었다고 밝혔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이번 주 미국에서 열리는 한미 고위급 통상 협의에서 반도체, 자동차 등 주력 수출품의 관세 철폐를 위해 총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이번 주 중 휴전 합의에 도달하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양국이 합의 후 미국과 큰 사업을 시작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필리핀에서 한국인 관광객이 가방을 빼앗으려던 강도의 총에 맞아 필리핀은 총선을 앞두고 치안 불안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중국산 선박의 입항 수수료를 부과하기로 하자 중국은 이에 강력히 반발하며 필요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크래프톤이 인도 게임 스타트업 육성 프로그램 케이아이지아이 이기 선정 기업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에는 인도 전역 삼백오십 개 이상의 스타트업이 지원했으며 이 중 여섯 곳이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고진영 선수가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린 엘피지에이 투어 제이엠 이글 엘에이 챔피언십 최종 라운드에서 공동 칠 위를 기록하며 시즌 첫 메이저 대회를 앞두고 컨디션을 끌어올렸습니다. 감사합니다.